와, 미국 학교는 역시 다르네. 아니, 근데 다들 왜 이렇게 커? 내 두 배는 되는 것 같은데? Hello, may I help you? 어, 저는 한국에서 온 학생이에요. 어우, 씨, 깜짝아, 뭐 이렇게 생겼어? 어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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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오렴. 잘 넘긴 건가? 야, 죽고 싶지 않으면 내일까지 백 달러 가져오라고. 알았어? 어, 어, 알겠어. <laughs> 자자, 다들 오늘 새로운 전학생이 왔습니다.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다들 반겨주시기 바랍니다. 야, 오늘 전학생 무려 한국에서 왔다는데 전학생한테 미국의 예절교육 좀 알려줘야겠는데. <laughs> 아, 아, 아니, 안녕하세요. 어, 뭐야, 씨, 저 얼굴. 만만치 않은 놈이 왔어. 야, 우리도 갱단이야. 산전수전 겪은 놈들인데 뭘 두려워해. 어, 인사하렴, 친구들한테. 좋아, 신나게 웃으면서. 나는 강빠박이야. 야, 방금 들었어? 이건 선전포고다. 저 녀석도 갱 소속이래. 이름이 갱뻑뻑? 아니, 난 저런 무서운 갱 이름은 난생 처음 들어봐. 긴장해가지고 또 절었어. 아, 어떡해.